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비의
오늘은 바비의
첫 수영을 하겠어요.
수영을 해보도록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내가 네 거까지 해줘.
조이치고, 아, 오늘은 다이빙이라도 해볼까? 아이고, 재밌다. 아, 나는 물이라도 해야겠다.
미미야, 일어나.
야, 일어나, 미래야. 미래야, 일어나. 어, 일어나. 알았어.
미미야, 왜 그래?
우와, 나 물에 잘 뜬다. 나도 방금 물에 잘 떠가지고 신기해서 그랬어.
아, 우리 수영장 오니까 오랜만에 수영장 오니까 좋다.
맞아. 에휴. 미래야, 근데 너는 오늘 얼만큼 재밌어? 나는 100배만큼 재밌어.
나는 우주만큼 땅만큼. 아, 맞다.
에휴.
오늘 남자들 만나서 한번 데이트하고 갈래?
근데 오늘이 발렌타인 날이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준비를 해놨지. 초콜릿 2개 가져왔어.
고마워.
이제 이건 종이니까 내가 갖다 줄게.
응. 10분 후. 아, 잘 놀았다. 남자들한테 초콜릿도 주고 네가 저기에서 타월 좀 빌려올래?
아, 너가 좀 빌려와. 나는 지금 일 많이 해야 될 거 있어.
아, 나는 지금 아까 초콜릿 그거 버려야 된단 말이야.
나는 그 초콜릿 데어티한 남자 아예 사귀어가지고 같이 결혼한다고 했거든.
나도 아까 그 남자랑 사귀었는데.
아, 정말 우리 똑같네.
아, 일단 네가 좀 갖다 줘. 네가 제일 가깝잖아.
아, 근데 뭐 갖다 달라고 했었지?
타월.
아, 타월? 알았어. 타월 알았어. 나도 방금 필요했었는데. 여기.
어머, 너 옷이 살짝 벗겨졌어.
괜찮아.
빨리 우리 호텔에 들어가자.
잠깐만, 내가 옷 좀.
두둔, 두둔, 두둔.
13년 후.
아, 우리 또 오랜만이지.
나지.
너 그런데 이거 너무 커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흙을 너무. 맞아.
그래서
근데 그 초콜릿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입니다.